안녕하세요. 여기는 파주시 강탄면 창만리에 있는 청명다육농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아이고, 우리 온슬로우 엄청 예뻐지죠? 갈수록 사이즈가 커집니다. 한번 사이즈 재볼까요? 한 35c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가로는 그러고요. 세로는 30cm 정도 되네요. 요런 아이는 제가 어떻게든지 얼마나 크는가 한번 볼 겁니다. 아우, 너무 예쁘죠? 이건 자연군생 한 몸이고요. 이렇게 예쁜 아이가 있습니다. 오늘도 또 날씨가 너무 꾸물꾸물해요. 그래서 햇볕도 안 들어오고 하늘은 흐림이고 <laughs> 오늘 또 이제 토요일이고 그런데 제가 정말 바빴습니다, 오늘. 그래서 조금 늦었어요. 그리고 또 이렇게 예쁜 아이들 많은데 오늘 좀 농장에서 좀 데려온 아이들이 좀 있어요. 오늘은 그런 아이들 위주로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또 예쁜 아이들 구경하시고요. 많이 구매해 주세요. 그리고 저녁에 한밤중에도 문자 보내셔도 돼요. 답은 없어도 다음날 아침에 제가 다 답을 남기고 다 해드립니다. 밤중에 잠이 안 오시고 또 영상도 많이 보시잖아요. 그러면 밤에 제가 10시 이후로 문자 알림이 소리가 안 나게만 해놓고 다 옵니다. 그러니까 10시 이후부터 보내시는 분은 아침에 답변을 받을 수 있답니다. 오늘 또 이쁜 아이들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여기 보이는 아이는 에일린이에요. 에일린. 이게 굉장히 묵은둥이에요. 엄청 묵은둥이고요. 이렇게 이제 햇볕에 이렇게 빨긋빨긋해지는데 오늘 이제 거기는 햇볕이 우리 집하고 조금 다른가 봐요. 한 일주일만 있으면 여기서 빨긋빨긋해지더라고요. 요런 아이, 에일린 12cm 분에 있고요. 요런 아이 가격은 12,000원이에요. 아우, 세상에나. 어쩌나 이렇게. 요런 거는 털어서 가야 돼요. 분채 보내달라고 그래서 분채 보냈더니 머리가 자꾸 땡강땡강 떨어져서 요런 아이들은 다 털어서 갑니다. 오늘 방송하는 거는 작은 아이들은 그냥 보내는데요. 항상 그래요. 이렇게 큰 화분에 있으면서 이렇게 큰 화분에 있으면 무게 때문에 아이들을 아무리 잘 싸도 떨어지더라고요. 한 10개 보내면 한두 개 떨어져요. 그것 때문에 굉장히 속상하잖아요. 그래서 요런 아이들은 털어서 갑니다. 에일린 12,000원이고요. 여기 보이는 아이는 루돌프예요. 사이즈는 6cm, 7cm 화분에 있고요. 이렇게 이게 조금 묵은둥이에요. 색감 보세요. 요런 아이는요, 가격 6,000원입니다. 여기 이렇게 아주 요거는 진짜 매력 있더라고요. 요렇게 가격은 이렇게 하얘 보세요. 완전히 오래 묵은둥이에요. 이 라인은 6,000원입니다. 루돌프. 제가 얼마 전에 요거를 20,000원에 팔았어요. 요거 사이즈가 크죠? 요거는 사이즈가 한 11cm. 좀 사이즈가 얼굴 하나만 해도 사이즈가 한 8cm 정도 나오네요. 요런 아이들은 20,000원을 판매했습니다. 요렇게 머리 하나 외두짜리 6,000원입니다. 그리고 아메스트로라고 제가 몇 번 엄청나게 실수를 많이 했죠. 저번 영상에서. 그런데 요거 없어서 못 드렸어요. 그래서 제가 또 가져왔어요. 이렇게 많이 가져왔으니까 걱정하지 말고 주문하세요. 이렇게 모둠 신기에도 멋있고요. 이렇게 하나하나 제가 또 이렇게 굉장히 오래 묵었어요. 하나하나 제가 이렇게 이제 보여주려고 뽑아놨어요. 너무 예쁘죠? 요런 아이 아메치스예요. 아메치스 12,000원입니다. 이렇게 많이 가져왔습니다. 아메치스입니다. 보이는 아이는 수연이에요. 수연. 이렇게 보면은 제가 여기다가 이 화분에다가 저희 화분에다 모둠 심기를 한번 해봤어요. 이렇게 너무 예쁘죠? 모둠 심기 하니까. 요거는 세 포트 모둠 심기 했는데요. 여기 이제 보면은 제가 적절하게 보내드릴게요. 요렇게 머리 하나도 있고요. 두 개짜리도 있고 그래요. 여기서 수연 요렇게 두 개짜리도 있고요. 그런데 요 아이 5개 10,000원이에요. 이렇게 보면 두 개짜리도 있고 그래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 적절하게 맞춰서 보내드릴게요. 이렇게 두 개짜리도 있고 하나짜리도 있고. 그래서 5개 10,000원입니다. 수연 5개 10,000원이에요. 여기 보이는 아이는 핑크루비예요. 핑크루비. 이렇게 보면은 10cm 정도 되고요. 뭐 요런 애들은 이제 분채 보내드리죠. 가벼운 흙에 심어져 있네요. 분갈이 요새 해도 되고요. 이렇게 아우 굉장히 예뻐요. 아주 빨개니 이쁜 아이로 보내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이런 거 이쁜 애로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이제 가격은 8,000원이에요. 핑크루비 가격은 8,000원입니다. 이거는 모나미예요. 모나미인데 제가 이렇게 요거는 이제 한 몸짜리 모나미인데요. 제가 화분에 키우던 아이예요. 이렇게 된다는 거. 나이를 먹으면 이렇게 돼요. 지금도 어리진 않아요. 지금도 달달달 구워져서 요런 아이 모나미 이렇게 쌍두도 있고요. 사이즈는 한 10cm 좀 넘네요. 요런 아이들 모나미 6,000원입니다. 아, 되게 예쁘네요, 아주. 모나미, 아우, 네. 이제 요렇게 이 아이가 구름 이렇게 오래 묵으면 이렇게 된다는 거, 요런 아이요. 요렇게. 지금도 어리진 않아요. 요런 아이 가격은 6,000원입니다. 여기 보면은 흑계리가 있네요. 흑계리. 오, 적심군생이고요. 금이 이렇게 딱 있어. 금이 보이네. 금. 여기 이렇게 적심 자국이 있기 보이는데요. 적심군생이고요. 가격은 6,000원이에요. 이렇게 금기가 다 보이네요. 보이시죠? 금기 이렇게 다 보입니다. 요런 아이들은 털어서 갑니다. 털어서 가는 거는 말씀드릴게요. 이런 거는 안 털고 가면 모가지가 다 부러져요. 그래서 털지 말고 보내주세요 해놓고 부러지면은 정말 서로 마음이 아프잖아요. 이렇게 흑계리 요런 아이는 6,000원이에요. 아우, 너무 예쁘다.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 아이는 핑크 샴페인이에요. 핑크 샴페인이고요. 사이즈는 화분은 9cm 화분에 있는데 한번 보시면 한 10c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보이시나요? 완전 묵은둥이에요. 요거는 사각 화분에 있고요. 여기 핑크 샴페인 요런 아이는 6,000원입니다. 여기 보이는 아이는 에스메랄다예요. 에스메랄다 아주 이쁩니다. 이렇게 새머리도 있고 두머리도 있고 막 그러네요. 이렇게 머리가 두 개짜리인 거는 목대가 더 굵어요. 이렇게 요런 아이 가격은 16,000원입니다. 이렇게 예쁜 아이 보시면은 이렇게 머리가 숫자가 작은 애들이 이렇게 목대가 굵어요. 그러면 요게 이제 봄 되면은 이게 이렇게 여기서 분지를 해요. 철화가 돼가지고 분지해갖고 두 머리가 나오고, 이렇게 목대가 굵은 아이들이 금방 또 분지를 한답니다. 작은 아이들도 또 작은 아이들 나름대로 이렇게 얼굴 두 개, 네 개 있고요. 요런 아이들도 예쁩니다. 요런 아이들 16,000원이에요. 그리고 옆에 후레뉴가 있네요. 후레뉴 얼굴 3개짜리인데 조금 묵둥이죠. 이렇게 세월이 보입니다. 이렇게 목대가 굉장히 굵어요. 후레뉴 가격은 12,000원이고요. 요렇게 12,000원입니다. 후레뉴 이렇게 4머리짜리도 있고 그러네요. 이렇게 요런 아이들 12,000원입니다. 아우렌시스 보세요. 진짜 오래 묵어서 이거 하엽 보세요. 하엽이 굉장하죠. 하엽 띄고 나면은 얘가 굉장히 예뻐져요. 이렇게 이제 올해 묵은둥이가 표시나죠. 요런 아이들은 14cm 화분에 있고요. 가득 차 넘칩니다. 요런 아이들 12,000원이고요. 털어서 보냅니다. 그리고 여기 피치스 앤 크림이에요. 피치스 앤 크림 이제 이렇게 좀 세 머리짜리인데 얼굴이 좀 큰 거 군생이로 가져왔어요. 자연 군생으로. 꽃 적심한 군생은 아무래도 군생이 많은데 자연 군생은 머리가 많이 늘어나진 않더라고요. 이렇게 피치스 앤 크림 이렇게 이렇게 보면은 뭐 손에 든 거 주세요. 그런데 사실은 팔릴 때도 많아요. 좀 늦게 주문하셔가지고 랜덤으로 일단은 제일 이쁜 것부터 골라 드리니까 그렇게 아시고요. 제가 예쁜 거 많이 보내드리고 싶죠. 물론 예쁜 것만 보내드리고 싶어요. 피치스 앤 크림 요거는 10,000원이에요. 여기 이제 파이어필라. 파이어필라 사이즈 엄청나네요. 여기 보면은 14cm 14cm 정도 되고요. 예, 파이어필라. 아, 진짜 진짜 너무 예쁘죠. 파이어필라. 이렇게 요런 아이들 가격은 16,000원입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보시면 화이트 그리니가 있어요. 화이트 그리니 사이즈는 15cm 정도 되고요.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두, 열네, 열여섯, 열여덟, 스물, 스물둘, 스물넷, 스물여섯, 스물여덟, 서른, 35개 정도. 여기 제일 작은 것 같아요. 35개 있는 애가. 여긴 더 많이 있는 애도 있어. 여기 더 많이 있는 애도. 이렇게. 요런 아이들 화이트 그린이 30,000원입니다. 이게 사이즈로 재드릴게요. 사이즈 14cm 화분에 있고요. 15cm. 요것도 아니 16cm 넘고요. 요런 식으로. 아주 멋지죠? 화이트 그린이. 요런 아이들 30,000원입니다. 제가 이제 눈대리는 처음 가져봤어요. 뭐 꽃이 이쁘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꽃대가 지금 다 올라오고 있어요. 사장님이 꽃대 올라오면 가져가라 했는데 제가 그래도 한번 가져봤어요. 빨간이 아주 잘 익는 아이더라고요. 가격은 30,000원이고요. 사이즈는 17cm 정도 되고요. 머리가 둘, 넷, 여섯, 요 밑에서도 막 나와요. 아가들이 바글바글. 이렇게 룬데리 이렇게 있고요. 30,000원입니다. 이렇게 예쁜 아이들 여기도 있고요. 여기도 눈대리는 많이 있어요. 저기다 이제 여기서 영상 찍을 것만 여기다 갖다 놨어요. 이렇게 윤대리는 30,000원입니다. 여기 보이는 아이는 백화시즈예요. 백화시즈 26,000원이고요. 이렇게 보면 사이즈가 20cm나 되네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목대 한번 볼까요? 한번 손을 넣어 볼게요. 목대가 엄청 좋은데요.
목대가 엄청 좋은 아이입니다. 요런 아이 백화시즈 26,000원이에요. 요 아이는 둥근잎 비치우리대예요. 진짜 너무 예쁘다. 완전히 흘러내린 것처럼 이렇게 있어서 제가 이제 가져왔는데 농장 가니까 하나 있더라고요. 그 사장님이 오랜 세월 키워놓은 거예요. 얘가 2년 전에 갔을 때도 이렇게 비슷하게 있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이뻐진 모습 오늘 처음 봐서 몇 년 된 것 같아요. 되게 오래됐어요. 요런 거는 가격이 80,000원입니다. 요렇게 둥근잎 비치우리대 요렇게만 사이즈를 봐도 30cm가 넘어요. 요렇게만 옆으로 얼굴이 장난 아니게 많죠? 요런 아이들 가격은 80,000원이에요. 이거 보내달라고 하면 어떡하지? 나 걱정인데. <laughs> 독일 샴페인이 너무 예뻐서 하나 그냥 갖고 와봤어요. 하나만 가져왔어요. 너무 예쁘죠? 사이즈도 14cm 정도 나오고요. 너무 예쁩니다. 요거는 하나밖에 없어요. 이 아이는 20,000원이에요. 여기 보시면 아르제가 너무 예쁘죠? 아르제 이렇게 아주 묵은둥이에요. 아르제 보시면 엄청 묵은둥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요런 것도 있어요. 요런 거는 20,000원이에요. 요런 거는 20,000원이고요. 요렇게 아주 아가들이 바글바글하죠? 요런 건 16,000원이에요. 아르제 이렇게 보시나요? 아주 아주 쫀득쫀득 젤리 같은 느낌이 엄청 많이 들어요. 이거 보시면은 보이시나요? 이렇게 너무 예쁩니다. 요런 아이 가격은 16,000원이에요. 여기 보이는 칼라 염자, 칼라 염자고요. 요거는 너무 예쁘죠? 칼라 염자 이렇게 요런 아이는 6,000원이에요. 칼라 염자. 너무 예쁩니다. 이렇게 이것도 2년 정도 제가 키웠어요. 여기 이 자리에서 2년이나 있었던 것 같아요. 너무 예쁜 칼라 염자 6,000원입니다. 여기 보이는 아이는 더스트 로즈, 더스트 로즈고요. 이렇게 얼굴이 너무 예쁘죠? 요런 아이 가격은 16,000원이고요. 사이즈는 17cm 정도 나와요. 이렇게 너무 얼굴이 4개씩이고요. 적심군생이에요. 이렇게 4개가 있는 아이 가격은 16,000원입니다. 아이는 지젤이에요. 지젤. 오, 얘 자구 나오는 거 봐요. 자구. 꽃대일까요? 자구일까요? 자구 같아요. 이렇게 지젤. 이렇게 보시면 사이즈는 12cm 정도 되고요. 이렇게 얼굴이 진짜 많이 작아졌어요. 제가 너무 예쁘죠? 지젤 가격은 16,000원이에요. 이렇게 빨간이, 아우, 너무 예쁘죠? 색감 보세요. 지젤 16,000원입니다. 이 아이는 프랭크 슈퍼클론이에요. 1년에 진짜 아주 수차례 이렇게 색감이 변해요. 이렇게 금처럼 복륜금처럼 이렇게 나오다가 또 빨개지다가, 요거는 이게 같은 아이거든요. 요런 아이 가격은 30,000원이에요. 프랭크 슈퍼클론이고요. 사이즈는 12cm 정도 되고요. 이렇게 프랭크 슈퍼클론 30,000원입니다. 요새 이제 댄섬 꽃이 피기 시작하죠. 이게 댄섬이 꽃대가 다 올라왔어요. 이 아이들은 진짜 작년에도 꽃이 엄청나게 이쁘게 피었던 아이예요. 꽃 피면 팔려고 미리 꽃 피었을 때 사왔는데 제가 방송을 안 했어요. 댄섬. 이렇게 보면 목대가 장난 아니죠? 요런 아이 가격은 20,000원입니다. 여기도 보여요. 여기도 있어요. 이렇게 댄섬 이렇게 보이시죠? 이런 아이 가격은 20,000원입니다. 오늘 어땠나요? 즐겁게 보셨나요? 우리 집이 라울이 이거는 분갈이를 좀 해야 되는데 요새 제가 너무 바쁘다 보니까 엄두를 못 내고 있습니다. 웬만한 거는 지금 한 80% 이상 화분에 있는 거 분갈이를 했어요. 2년 정도 된 거는 거의 분갈이를 했고요. 이렇게 보면 요런 아이 아직 분갈이가 안 됐는데 색깔 보세요. 너무 예쁘죠? 또 오늘 이제 저희 화분에 이렇게 심어놓은 아이들이에요. 완전 꽃동산 같죠? 아, 너무 예쁩니다. 이렇게 와서 구경도 하시고요. 2월달 마지막 날까지 10% 할인해 드리고요. 뭐 이렇게 서비스도 팍팍 줘요. 오면은 <laughs> 자주 놀러 오시고요. 여기는 파주시 강탄면 창만리에 있는 청명다육농장이었고요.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날 되세요. 해피데이.